여러분, 오늘 문법 그리고 어휘 중요한 부분을 공부를 잘했는데 그런데 진짜 그게 내 머릿속에 들어와서 문제를 풀 수 있는지를 확인해보는 되게 중요한 시간이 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냥 문제를 푸시고 답만 맞추지 마시고 강의를 들으시면서 아, 저렇게 문제를 풀어야 되는구나. 즉 문제풀이 방법을 배우시기를 바래요. 제가 강의를 하면서 이렇게 문제가 나옵니다 하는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실제로 내가 문제를 풀 때 정재현 선생님이 문제 푸는 방법하고 내가 문제 푸는 방법이 똑같은가를 확인해 보면서 똑같으면 좋겠죠. 잊지 마세요. 제가 사실 다른 건 자랑할 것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토익은 자랑할 수 있다. 정말 오래 했다. 여러분을 너무나 오랫동안 지켜봐왔다. 약점을 참 잘 알고 있다. 시험을 너무나 잘 알고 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을 이끄는 대로 follow 하셔야 돼요. follow 따르다 아시죠? 그죠? 그러면 문제를 훨씬 빠르게, 남들보다 빠르게 잘 풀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볼게요. 이게 문장이 한 문장이 나오고 우리 OT에서 했었죠. 그죠? 빈칸이 나오는 보기가 4개가 나오는 게 파트 5라 그랬었고요. 파트 5의 문제는 총 40문제가 나오면서 문법하고 어휘 문제가 섞여서 나온다 그랬는데 이거 문법 문제 아니면 어휘 문제예요? 문법 문제예요. 어떻게 알아요? 단어가 끝만 다르잖아요. 끝만 다르다라는 건 뭐가 다른 거지? 그렇지, 품사가 다른 거예요. 품사가 뭐예요? 명사, 형용사, 부사 이런 게 다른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끝만 다르게 나오는, 즉 품사를 물어보는 문제가 토익의 문법 문제 중에 제일 많이 나와요, 여러분. 보통 뭐 7개 정도 출제가 되고요. 많이 나올 때는 10개까지도 출제가 되는 것이 품사 문제예요. 이 마음 문제 중에서. 그럼 진짜 많이 나오잖아. 그렇기 때문에 제가 처음에 공부를 할 때는 되게 강조를 많이 하면서 보기도 보는 방법을 계속 연습을 할 거예요. 우리가 이제 day 2까지 하면서 뭘 끝냈죠? 끝을 보면서 명사 구별하는 것도 형용사 구별하는 것까지 했었죠. 지겹지만 계속 반복합니다. 자, 명사는 우리가 많이 했기 때문에 형용사, 형용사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 얘기해 보세요. 형용사 끝을 딱 보면서 얘를 형용사야 라고 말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었어? 자, 적으려고 그러는 적지 말고 그냥 우리 입으로 얘기합시다. 어차피 다 정리를 한 건데 자, 교재에 있으니까 확인하라 얘기를 했었고요. 해볼게요. 뭐였어요? tive, sive. 들어봐요. able, ible, ible, 또 full, 또 ous, 또 tic, 그죠? 로맨틱. 한간에 참 유행했었던 단어입니다, 여러분. 그 이엄헌이라는 그 모 배우가 상당히 좀 잘못을 했죠. 그래가지고 뭐 로맨틱, 뭐 성공적 뭐 이런 게 떠올랐었는데 그래서 로맨틱 할 때 그 로맨틱이 tic이 형용사란 말이에요. 로맨틱한. 그지? 그래. 그래서 사실은 international, 국제적인 어떤 망신이죠. 그 사람이 국제적인 배우였기 때문에 참 저는 개인적으로 아, 왜 그렇게 행동을 했을까? 되게 안타깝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No, international 할 때 이 nal도 형용사고 맞지? romantic 할 때 tic도 형용사고 그죠? 그래요. 그 다음에 또 마지막으로 efficient 할 때 cient 이런 거, 이런 것도 형용사가 된다 이런 얘기를 하죠. 좋아요, 여러분. 교재 다 있습니다. 정리 끝난 상태에서 다시 문제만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시험 문제로 풀러갔어. 끝만 다를 때는 빈칸에 어떤 품사가 들어가느냐를 물어보는 문제이기 때문에 전체 문장을 읽을 필요가 없어요. 눈에 안 들어올 때만 읽는 거예요. 그럼 전체를 안 읽고 무엇을 보면 빈칸 앞, 뒤, 뒤도 봐줘야 된다. 를 보면 뭐가 들어갈지가 대부분 문제가 다 보여요. 안 보일 때만 앞으로 가서 문장 분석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럼 보겠습니다. 우리 배웠잖아. be동사 빡. be동사는 뭐가 필요해? 보어가 필요해. 그죠? not이 있으면 not은 아니다란 말이 될 뿐이고 어쨌든 형용사나 명사가 들어가는데 제가 뭐라 그랬지? 토익에서는 대부분 형용사가 정답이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보기 중 형용사는 뭘까요? 했었죠? IBLE로 끝나는 형용사다. 그래서 A가 정답이 되는 것이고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대문자로 돼 있는 것은 보통 회사 이름이라 그랬는데 근데 의미를 가진 것은 꼭 회사가 아니라 보시면 parking garage 보이시죠? 주차장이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어쩌고 주차장이 책임이 있는 상태다가 맞기 때문에 responsible이 정답이고 responsibility ty로 끝나는 건 뭐였어? 명사죠. 그죠? 근데 왜 얘는 답이 아니야? 주차장하고 책임이 똑같아요. 주차장은 어떤 장소고 책임은 추상적인 명사인데 주차장이 책임이야 할 수 없잖아요. 책임이 있는이 맞죠. 그래서 A가 정답이 되는 겁니다. 됐어요, 여러분. 자, 그러면 이걸 숙어처럼 좀 기억해 주면 좋겠어요. 이런 식으로 문법 문제로도 나옵니다만 어휘 문제로도 출제가 되기 때문에 어휘 문제라는 것은 A, B, C, D 보기가 다 의미가 다른 애로 나와 있는 거예요. Be 동사 다음에 responsible 그 다음에 뒤에 for 이렇게 써가지고요. 어디에 책임을 지다 뭐라고요? 어디에 책임을 지다를 뭐라 한다고? Be responsible for. 한 번 더 be responsible for. 따라하는 그대 나중에 이게 어휘 문제로 나올 때 맞출지어다 맞추게 될 거예요. 됐습니다. 그러면 나 계속 물어볼 거예요. Be는 품사가 뭐야, 여러분? 형용사에 ly가 붙으면 부사죠. 어떻게가 되죠? 좋아요. 그럼 얘는 품사가 뭐예요? responsibilities. Ty가 명사라 그랬잖아요. responsibility 책임. 그죠? 근데 이렇게 y로 끝나는 단어를 복수를 만들어 주려면 그냥 s를 붙이는 것이 아니라 ie를 붙이고 s를 붙여요. 그래서 responsibilities는 responsibility의 복수니까 그냥 얘도 명사가 되는 거예요. 됐죠?